단어나 언어가 실패한 곳에 음악이 이야기를 한다. 만약 음악이 사랑의 음식이라면 연주하라. 음악은 정적이라는 잔을 채우는 와인이다. 음악은 인간이 현재를 인식하는 유일한 영역이다. 음악은 굳건하게 닫힌 마음을 열어주는 마법의 키처럼 작동한다. 나의 개인적인 취미는 독서와 음악 감상과 침묵이다. 음악은 나의 성벽이며 나의 유일한 사랑이다. 화가는 캔버스 위에 그림을 그린다. 하지만 음악가는 정적 위에 그들의 그림을 그린다. 음악 없는 삶은 실수이다. 음악이 없다면 나에게 삶은 텅 빈 것이다.